아 얘네가 집주인.
밖에 도와주라. 세 명 보자.
아,
아 맞다?
아,
터렛 맞네. 여러 방면으로.
어.
타봐 타봐.
어 올라 올라 올라. 죽였어.
자 가운데로 밀자.
뭐 부활 받아갔어?
일 층에 문이 없어. 일 층, 일 층. 거기가
오픈.
어 씨발.
다 왔어, 다 왔어.
어,
나무 나무 줘봐. 투투.
어 못한?
어 조금만 줘, 조금만.
garage 열렸을 거야. 열렸을 거야. 열렸을 거야.
아 또 있어 garage.
어, 어.
씹고 있는데 잠깐만.
아, 나 뚫었어 뚫었어.
<laughs> 아까도 손, 손발 안 맞더니.
뚫렸어?
투투.
어.
털 때문에 들어가지.
어, 아! 아, 씨. 내려오지 마. 난 살 수 있을 것 같아. 나 피 이십팔.
지금 헬기 뛰었어. 헬기 뛰었어.
아 씨발 웃겨가지고 운전 못하겠네. <laughs> 야 그냥 조수석 타 조수석.
어.
나왔어. 나왔어.
그리고 어? 아, 아! 너, 너 죽었어?
뭐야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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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밖에 도와주라. 세 명 보자.
여기 안에 봐줘. 아 이게 안에 안에
이거
아.
나 피 채워야 돼.
개바컷 개바컷.
먹으러 아, 나 왔다 왔다 푸시 왔다 왼쪽에.
나 일단 핵이 열려 빼놨다. 내 시체 있다.
얘네 내 시체는 못 먹어. 먹으면 아 얘네가 집주인이야. 아.
피브이피.
아 들어가. 장전 중에 장전 중. 아. 잡았어 못 잡았어?
몰라.
잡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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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. 얘한테 총 많고.
아 이거 들어가고 싶어.
이거 일 층 들어가도 돼? 셔터 깼어?
아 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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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
깼어 깼어 깼어.
아 오케이.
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.
일 층 마무리 일 층 마무리 일 층.
내 거가 그 삼각포대 쪽에 있거든? 근데 그거 못 먹어.
아니 애초에 이거 사다리를 그냥 부숴.
그냥 지금 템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째는 게 난 베스트 같아 생각하는데.
이거 지금 밖에 나갈 수가 있나?
그러니까 밖에 이제 정리하고 나갈 준비하자고.
옥상으로 올라온다. 옥상으로 올라온다.
야, 야 옥상 옥, 야, 옥상 네 명? 옥상 네 명?
네 명?
출구도 있다.
아 오케이. 딱 빼! 문 앞에 있지 마. 문 앞에 있지 마. 문 앞에 있지 마.
옥상 네 명, 옥상 네 명.
근데 걔 빼꼼만 하고 있어.
헬기 뺏긴다.
아 잡긴 잡아야 되는데.
아니 헬기 헬기 그냥 어쩔 수 없어 저거는.
아, 이거 있어. 조심해. 왼쪽 조심해. 왼쪽 조심해.
터친다 씨발. 안 돼.
나도 풀 하나 잘랐는데.
아 죽었다? 들어왔어 들어왔어.
아까 아까 들어온 거 컷이야?
엠파 누구지?
야 소희 먹고 어디서 죽었는지 브리핑을 해줘.
야!
그래야.
선생님들 내가 살아가길 바래. 나 포대 하나 고선로켓 아, 아, 가져가니까.
아 존나 힘들다.
도와주고 있어.
뒤에 내가 봐줄게.
하나 깎고. 아 이거
봐줘.
아 헬기가 막고 있었어.
아, 예, 올려줘.
터렛 다 깬 거 같은데?
에랄 하나 더 있어.
이쪽으로.
터렛 깼어 깼어. 이쪽으로 나올 수 있나? 쟤네 풍차 있는 쪽으로. 쟤 불난 데 있지. 절로 나올 수 있어. 터렛 두 개 다 깼어. 안 맞아.
에랄 두 대. 에랄 두 대.
아! 아야 또 있어 또 있어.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. 뒤지기 싫으면 나오지마. 아, 아, 어, 세 발, 딱 세 발. 나 해볼게, 해볼게, 해볼게.
아, 불탄이야, 소이탄.
깼죠? 아, 형 깼어, 깼어. 나올 수 있어, 나올 수 있어, 나올 수 있어.
에라 잡았어?
아, 저기 존나 빡치네.
에라 어디 있어?
안에 터렛 없지?
에랄 반대벽 외벽 뒤에 있어. 반대.
아, 탄 없다, 씨.
반대 외벽 뒤에 있어.
대문 대문?
아, 밖에
들어올 수 있을까?
어!
왔다. 내려왔다,
됐어,
얘네 얘네 다
여기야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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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왔어.
들어갈 수 있어, 들어갈 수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입구 내려왔어.
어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오케이 오케이.
야, 두...
밖에 애들 그대로 다 왔다. 풀무 네 명이야.
어.
아까 그 포지션.
옥상 셋.
어, 아까 그 포지션.
옥상 세 명.
아, 나 누웠다.
사다리 이 층에 있어.
오케이.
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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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
들어왔어?
둘 들어갔어.
올라온다.
하나 일 층.
코너도 될 것 같은데?
와, 얘네 인원 존나 많은데? 밖에 네 명 더 있어. 내 쪽으로 네 명 올라온다. 일로 오면 안 돼.
어. 하나?
하나 더. 하나 더 있어.
올라가는 길 만들어줘?
나 필?
오케이. 아, 형.
형 누웠다, 형 누웠다.
오케이, 기다려봐. 아. 하나 더? 하나 더?
You grab the two naked, I was about to grab the entire fight, retard.
어, 혼자 남았어.
형, 지워줄게, 지워줄게. 형 와봐.
옆에 왔다.
형, 형, 됐어, 됐어.
깨야 돼, 깨야 돼. 이 새끼, 이 새끼 죽여.
아,
오케이.
무장해봐요. 형, 이거 뚫어보죠. 뚫고 다 잡고 외부 건체에 도안 이어서 나가보자. 그게 베스트.
옥상 하나 짤이야, 옥상 하나 짤.
그밖에 없어요. 형, 나가는 거 왼쪽 입구로 나가야 돼.
옥상 대가리.
왼쪽 있고, 오케이.
어, 확인. 간다.
먼저, 너가 먼저 앞장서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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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왔어요. 형, 나왔어요. 나왔어요.
아, 나왔어?
나와서 위에 자르고 그 다음에 나가는 길 만들면 돼.
옥상 옥상 옥상. 뗀다 뗀다.
옥상 대가리 대가리
옥상 하나 짤?
나이스.
깠어.
죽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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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능무 있었어, 조심해.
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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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 형이 볼게, 형이 보고 있을게, 옥상.
어어.
뚫어줘.
천천히 해봐.
형, 이렇게 나가면 되거든요?
지어주지. 사다리를 점프해서 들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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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됐어 됐어 됐어.
어 점프 어 점프해서 가면 되잖아.
여기야, 두, 한 다섯 발만 줘봐.
다섯 발?
형 기다려.
어.
가 가 가 가. 아, 아씨.
뿌렸어, 뿌렸어, 뿌렸어.
아, 나 힐, 나 힐.
그래.
오른쪽 외, 외관에 하나 나와있다.
형일, 형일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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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먼저, 오른쪽 먼저 투투야.
네.
왼쪽 뭐, 외관 뚫려본다.
아, 오른쪽 피킹 까지 하네 그냥.
아, 쉽다.
아, 어디서 때리는 거지? 나, 나 힐할 게 없어요 형.
오른쪽 컷한 거 같아, 컷인 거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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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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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 뒤에.
나 다이.
얘네 자르면 안 돼.
윤영경 내 시체 와서 먹어.
어.
아, 잡았고. 형 죽었어요?
림브님, 림브님 일로 와요.
아, 죽었다.
림브님 일로 와요.
아, 어.
아깝다.
왜 왜요?
끝났어, 끝났어. 안에 끝났어.
아, 끝났어?
아니 이거.